안녕하세요. 사랑의일기 가족 정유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 같은 자리는 사실 직접 만나서 눈을 맞추고 어, 공감을 하고 서로의 가치를 공유를 해야 좋을 것 같은데 아, 이렇게 온라인으로 만나게 돼서 다소 아쉽고 어, 또 다행이다라는 생각도 드는 것 같습니다.
녹화 시작했죠?
제가 이십 년간 사랑의 일기와 함께 하면서 느낀 감정들이 온라인을 통한 이 강의로 전달이 잘 될 수 있을지 많이 걱정도 되고 또 어떤 이야기를 해야 할지 고민을 하면서 이 시간 함께하게 됐는데요. 사실 뭐 제 분량은 엄연히 말하면 강의가 아니고, 어, 사례 공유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 어, 그러니까 좀 편하게 영화 보듯이, 어, 사실 로맨스도 아니고 뭐 코미디도 아니고 다소 다큐일 수는 있겠습니다만 뭐 편하게 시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화면 공유를 통해서 제 자료와 함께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다른 참가자가 공유를 하고 있어서 화면 공유를 시작할 수 없다고 되어 있는데 공유를 조금 꺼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네.
네, 지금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지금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어, 계속 이렇게 되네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네.
네.
아까 테스트할 때 공유가
네.
네.
네, 네.
종료가 안 됐나 봐요.
네, 지금 한번
네, 지금 한번 해보세요.
아, 네.
해보세요.
네. 좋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다시 인사부터 <laughs> 시작을 하고요. 일단 제 소개부터 하면 저는 이천십육 년부터 티브로드, 이데일리 티비, 광주 에스비에스 등에서 아나운서로 활동을 했고요. 현재도 경제, 뭐 자동차, 게임 등 정말 다양한 분야에서 프리랜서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요즘 많이 나오는 호관원 티비에서도 한 번쯤 저를 만나보셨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방송을 하게 된 것도 언 육 년 차로 접어들고 있는데 제가 방송인이란 꿈을 꾸고 또 이루는 데 있어서 돌이켜보면 정말 사랑의 일기가 큰 역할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그 사랑의 일기의 역할을 이 그림으로 표현을 하고 싶은데요. 바로 마중물입니다. 다들 잘 아시겠지만 이 마중물은 펌프질을 할 때 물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붓는 한 바가지의 물을 뜻하는데요. 여기에서 이 물을 열정 혹은 제 삶의 꿈이라고 생각을 해본다면 그 열정의 원동력이 되었던 것은 바로 사랑의 일기라는 마중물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올해 서른 살이 된 제가 처음으로 사랑의 일기를 알게 된 건 아홉 살 때인 이천 년이었습니다. 지금 이 사진이 이천 년 사랑의 일기 큰잔치, 제가 처음으로 큰잔치에 참여했던 사진인데요. 조직위원장상을 수상하고 기쁜 마음으로 기념사진을 촬영을 했습니다.
저는 뭐 일기라고 인정을 안 하실 수도 있겠지만 네 살 때부터 한글을 정말 일기를 통해서 배웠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만큼 네 살 때부터 꾸준히 일기를 썼습니다. 초등학교 일, 이 학년 때도 꾸준히 일기를 쓰면서 담임 선생님께서 삼 학년 때 아, 너는 정말 일기를 좋아하는구나 라고 하시면서 사랑의 일기 단체를 소개를 해주셨고요. 이렇게 사랑의 일기 가족이 됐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왜 그렇게 열심히 일기를 썼냐라고 많이들 궁금하실 것 같은데, 어, 일기가 좋아서요 라고 <laughs> 답을 할 수, 하고 싶지만 사실 그건 아니고요. 엄마 때문이었습니다. 아, 저희 엄마가 다른 거는 별로 관여를 안 하셨는데 이상하게 일기는 좀 많이 관여를 하셨던 것 같아요. 일기 쓰기를 강조를 하셨고, 이게 아마 다섯 살, 여섯 살 때 쓴 일기인 것 같은데, 어, 네, 지금 이렇게 옛날에 쓴 일기들이 나오는데요. 너무너무 쓰기 싫고 또 귀찮은 날이 많았지만 간식을 먹기 위해서 혹은 뭐 용돈을 벌기 위해서 놀러 가기 위해서 일기를 억지로 억지로 썼는데 그 덕에 저는 사랑의 일기 가족이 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사랑의 일기와 함께한 삼 학년 때 이후부터는 엄마가 강요를 하지 않아도 제가 스스로 자발적으로 일기를 쓰는 학생이 되었다는 점입니다. 무엇이 제 가슴을 그렇게 뛰게 만들었을까, 일기를 쓰게 만들었을까 돌이켜 생각을 해보니까 저는 일기가 소통의 창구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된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들이 제가 담임 선생님과 또 엄마와 일기를 통해서 비밀 소통을 했었던 사진들인데요. 그 전부터 뭐 엄마랑은 꾸준히 일기를 통해 소통을 하기는 했습니다만 선생님과 교류를 하는 것은 사실 제한적인 부분이 있었는데 사랑의 일기를 소개해 주신 초등학교 삼 학년 때 담임 선생님부터 시작을 해서 제가 매일 일기장을 이렇게 선생님 자리에 놨었어요. 선생님 입장에서는 조금 부담스럽고 귀찮으실 수도 있으실 것 같지만 매일 짧게라도 코멘트를 해주셨고요. 근데 그게 저는 뭔가 아, 나한테 관심을 가져주고 있다, 내가 관리를 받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더 열심히 학교 생활을 했었던 것 같고 제 인생의 큰 원동력이 됐습니다. 다소 뭐 숨기고 창피한 내용도 있었고 뭐 제가 기뻤던 거, 슬펐던 거, 친구 혹은 부모님이랑 싸운 내용들 등 뭐 제 일상을 공유하면서 더 선생님과 깊은 교류를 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사랑의 일기에 이제 뭐 일기장을 내거나 지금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예전에는 공식 홈페이지가 있어서 거기에 글을 쓰면 어, 그 호-, 공식 홈페이지에 댓글 형태로 선생님들이 또 답을 달아주셨어요. 코멘트를 해주셨는데 그런 것도 저에게 큰 원동력이 됐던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들은 제가 사랑의 일기 공모전에 출품을 했었던 제 일기장들인데요. 유치원 때부터 고등학교 때까지 일기들이 쭉 담겨 있는데, 어, 저는 제 일기장의 특별한 점이라고 한다면 저는 제 일기장에 이렇게 이름을 붙여줬거든요. 뭐 콩콩이 편, 해달이 편, 랄라이 편 뭐 이런 식으로 좀 일기를 붙여주고, 어, 마치 식물을 기르듯이, 어, 일기장을 의인화하기도 하면서 막 이렇게 기른다고 표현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막 이렇게 보면은 막 가수들, 제가 좋아하는 가수 그림을 붙이기도 하고 뭔가 일기장에 많은 애착을 가지려고 노력을 제 스스로 좀 했었던 것 같습니다. 좀 이상하게 보이실 수도 있겠지만 여기 보시는 이 일기는 랄라이가 제 일기장이었어요. 랄라이에게 편지를 이라는 내용으로 소통을 일기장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일기장을 기르고 또 예쁘게 보내주기 위해서 더더 열심히 일기를 썼던 것 같고요. 저 나름대로 재미 요소를 많이 찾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만의 이제 일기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뭐 제가 뭘 했고 뭘 했고 뭘 했고 뭘 했고 뭐 이런 나열식의 일기를 쓰기도 했습니다만 뭐 저 제가 유연이의 연표식으로 이렇게 뭐 이런 것들을 만들기도 하고 또 뭐 그림을 통해서 하기도 하고 제가 영어를 배우기 시작하면서 영어 일기를 쓰기도 하고 뭐 기사 형태를 쓰기도 하고 아까 사실 송영식 선생님께서 일기는 이렇게 쓰는 것이다 라고 어, 강연하시면서 아, 내가 쓴 일기는 일기가 아닌가? 라는 생각을 잠깐 하기도 했습니다만 어, 저는 근데 이런 식으로 좀 다양한 방식으로 일기를 썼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소통을 말씀드렸는데 사랑의 일기를 통해서 다른 학교 학생들과 소통할 수 있었다는 점도 굉장한 큰 메리트였는데요. 우리 학교 또 우리 지역에서 벗어나서 사랑의 일기를 매개로 다양한 행사에 참여를 하면서 전국에 있는 친구들과 사귈 수 있, 있게 되었고요. 심지어는 해외에 있는 동포와도 친구가 될 수 있었는데 지금 이 사진들이 중국에 갔었던 사진들입니다. 곳곳에 지금 고진광 대표님의 젊었던 아주 수려했던 그런 모습들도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제가 이천일 년에 중국 연변으로 사랑의 일기 친구들과 함께 중국에 있는 사랑의 일기 친구들을 또 만나러 한중 체험학습단으로 갔습니다. 그곳에서 국적만 다르지 정말 한국 사람 같은 연변 친구들을 만나면서 아, 우리가 한민족이구나라는 그런 어, 생각도 해볼 수 있었던 것 같고요. 그때 함께 갔던 친구들과는 지금과도 연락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뭐 군인도 있고 피디도 있고 직장인도 있고 사회 각계각층에서 정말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는 친구들을 보면서 느끼는 게 많고 지금도 저에게 소중한 인적 네트워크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사진을 구하지 못해서 참 아쉽습니다만 이천일 년 사직 야구장에서 제가 사랑의일기 큰잔치 오프닝을 했었어요. 그때 저와 그리고 중국 동포와 함께 했었고, 중국 동포가 사랑의일기 큰잔치를 시작합니다 라고 크게 외침, 어, 제가 먼저 외치면 그걸 이제 동, 중국 동포가 어, 그 통역을 하는 그런 식의 큰잔치 오프닝을 했었는데, 그 중국 동포와는 꾸준히 연락을 좀 이어갔었습니다. 만약 페이스북 같은 에스엔에스가 그때 있었다면 지금까지도 연락을 했을 것 같은데 아쉽게도 지금은 연락을 못하는데 그래도 중학교 때까지는 연락을 이어갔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 은정 가족, 가족 동요제라고 있는데 그 친구가 이제 제가 또, 어, 초청을 해서, 어, 왔어요. 와가지고 이게 저고 제 동생 가운데 있고 여기 리류이라는 학생이었는데 저희 가족 엄마 아빠와 함께 가족 동요제를 나가서 대상을 타기도 했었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는 이 운동회 사진, 요건 이제 사랑의일기 연수원 때 운동회를 했었던 건데, 아, 요게 사랑의일기 연수원 때 그, 네, 운동을 했었던 장면이고, 요거는 제가 중국 갔을 때 그 중국 그 한중 체험단에 갔었던 그 학교에서 운동회를 했었던 장면이고요. 또 그리고 여기에 있는 장면은 그 연수원에서, 사랑의일기 연수원에서 강의를 듣던 장면이고, 여기 제 동생이고 저도 볼 수 있네요. 그리고 그 사랑의 일기장, 제가 친구들과 함께 책을 냈었던 것도 지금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연수원이 사라졌다는 게, 그리고 거기에 있는 많은 자료들이 불이 탔다는 게 많이 아쉽고요. 사랑일기와 함께했던 지난 일들을 돌이켜보면 오늘 밤을 샐 정도로 참 많은 역사를 같이 했고 다양한 사람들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다시 소통이라는 키워드로 돌아가서 이를 통해 저는 다른 사람, 나와 다른 사람들을 만날 때 어떤 식으로 소통을 해야 하는지를 많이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사회성도 배우게 됐고요. 이 사진들은 제가 학창시절 서울학생 학, 그 엠씨로 활동을 할 때 사진들인데, 이 외에도 학창시절에 쭉 임원을 하거나 뭐 학교 학생회장을 하거나 뭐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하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사진은 사랑의일기 큰잔치 때 제가 사회를 봤던 장면인데요. 사랑의 일기는 이처럼 파격적으로, 어, 행사의 아마추어인 학생 엠씨를 기용하는 등 저 말고도 저희 사랑의일기 식구들에게 참 많은 기회를 줬었던 것 같습니다. 또 이, 저 또한 이런 경험들을 통해서 아나운서라는 꿈을 자연스럽게 꾸게 된 것 같고요. 제 마음의 꿈을 꾸준히 지켜주는 경험을 제게 제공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이게 아마 이천칠 년도, 이천팔 년도, 이천구 년도 사랑의일기 큰잔치 행사를 봤었던 사진인 것 같고요. 어, 그리고 그런 의미에서 또 제가 제 인생의 마중물 역할을 해준 것이 사랑의 일기다라고 당차게 표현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러한 경험들이 있고 또 제가 직접 느꼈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서 이렇게 발표를 할 수 있는 것 같고요. 이런 경험들이 후배들에게 공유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를 위해서는 지금 함께하고 계신 선생님들이 또 자, 좋은 자극제 역할을 해주셔야 할 것 같은데요. 제가 생각을 해보면 삶을 기록한다는 뜻의 일기가 받아들이기에 따라서 좋을 수도 있고 혹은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처음에 엄마의 강요가 싫었다고 말을 했듯 일기가 강요가 되면 그게 과제나 일처럼 느껴져서 일기에 대한 반감을 줄 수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최대한 일기를 좀 학생들이 재미로 느낄 수 있게끔 도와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정말 일기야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까 보셨겠지만 뭐 인생에 대한 논의나 뭐 사랑, 어, 뭐 대통령 선거를 보고 난 그런 그 뭐 느낌과 같은 무거운 주제를 쓰기도 했습니다만, 근데 일기를 쓰기 싫을 때는 이렇게 만화를 쓰기도 했고요. 만화를 그리기도 했고, 시를 쓰기도 했고, 신문 스크랩을 하기도 했고, 선생님한테 편지를 쓰기도 했고, 정말 다양한 형태의 일기를 썼었는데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일기의 형식은 아니었습니다만 그 또한 제 삶을 꾸려나가고 또 되돌아보는 데 있어서 큰 영향을 주셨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아마 사라진 것 같습니다. 예, 너무 아쉽게도 어, 지금 없는 것 같은데 사랑의 일기장이 있었어요. 이 사랑의 일기 단체에서 만든 일기장이었는데 거기에 보면 어떻게 일기를 쓸까, 일기의 좋은 점, 그리고 나는 누구인지 나를 좀 돌이켜 볼 수 있는 나를, 나의 그리고 집, 어, 그리고 나의 친구, 내 주변 사람들, 내 주변과 나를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그 일기장에 중간중간 넣어주셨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좋았던 것 같고, 이거는 이천이 년 월드컵 일기장인데 월드컵의 역사부터 시작을 해서 월드컵 일기 쓰기, 일기란 무엇인가, 또 월드컵 퀴즈 대잔치, 이런 식으로 중간중간에 어, 들어갔던 정보들도 저에게는 많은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많은 선생님들이 아이들에게 어떤 형식을 갖춘 일기를 좀 강요하기보다는 그냥 나라는 사람을 담을 수 있는 역사책을 쓰는데 좀 집중을 해서 교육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고요. 어, 어이구, 지금 잠깐 좀 넘어갔는데 다시 서서, 네. 아이고, 다시 처음부터 갔네요. 다시 현재 슬라이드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지금은 좀 쓰기가 싫어도, 음, 그 친구한테, 아, 너가 이 너만의 역사책을 쓰는데 얼마나 의미가 있는 거니. 그래서 지금은 쓰기 싫어도 나중에 돌이켜보면 저절로 웃음이 나고 참 즐거울 거야 라는 그런 내용에 어, 좀 편한, 일기를 좀 편하게 생각해 줄 수 있도록 선생님들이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뭐, 어, 이렇게 또 사랑의 일기라는 단체가 있어서 학생들한테 또 자신의 삶을 기록하는 꿈나무들에게 더 잘 자라나라는 의미로 이렇게 상도 주고 있으니까요. 상의 높낮이를 떠나서 그것만으로도 저는 큰 격려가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사랑의 일기 많이 홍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지금까지 제가 어떻게 일기를 쓰게 됐는지, 그리고 일기가 제 삶의 어떠한 원동력이 됐는지 어, 말씀을 드렸는데요. 누군가에게 꿈을 심어주고 또 그 꿈을 펼칠 수 있게 도와주시는 분들이 바로 선생님들이시니까 앞으로도 더 힘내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리겠고요. 어, 그리고 저는 또 부탁을 드리고 싶은 게, 예전에 제가 돌이켜보면 글씨를 쓰거나 이렇게 자판을 두드리면서 일기를 쓰다 보면 저도 모르게 막 하고 싶은 욕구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학생들한테 어떻게든 일기를 좀 쓰게끔 많이 권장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여기에서 어, 하나 부탁드릴 건, 일기를 공개하는 거에 있어서 부담을 느끼거나 사생활 침해다라고 생각을 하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학기 초에 좀 미리 물어봐서 일기를 너희가 꼭 썼으면 좋겠고 한데 나에게 공개하는 게 혹시 두려울 때는 공개를 안 해도 좋다라는 것들을, 그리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예민하게 생각하고 있는 친구들이 누구인지를 미리 좀 파악을 해서 선생님들께서 그거에 맞춘 맞춤 그런 그 점검, 관리가 들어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소통을 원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좀 해주셨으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어, 조금 힘들 때는 사인도 좋고 짧은 뭐 고생했어요, 잘 봤어요 라는 그런 한마디라도 좋으니까 피드백을 좀 해주신다면 그것만으로도 아이들은 아, 나에게 내 인생에 관심을 갖는 누군가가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기를 통해 그런 토닥임을 또 해주시면 어떨까라는 작은 바람이 있습니다. 사, 선생님들의 교육 인생에 있어서도 사랑의 일기가 큰 마중물이 될 수 있기를 바라면서, 저도 여러 가지로 정말 부족한 사람입니다만 지금까지 살면서 그래도 일기가 저를 지탱해주는 큰 버팀목이 됐다고 저는 믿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일기 쓰기의 중요성을 이야기하고 감히 선생님들에게 이런 당부 말씀을 드리게 되는 것 같고요. 긴 시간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혹여나 뭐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거나 한다면 질문 주셔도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일기 꿈을 이룬 정유현 아나운서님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기 쓰기를 통해서 꿈을 꾸고 또 꿈을 이룬 정유현 아나운서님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